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코비아 로라형 좌식의자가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. 산뜻한 블루 컬러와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도록 만족하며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23,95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코비마운틴 몬스터체어 감성 캠핑 멀티웨건. 지금 58% 파격 할인. 낚시 의자, 다용도 아웃도어 활용까지. 베이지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. 놓치면 후회할 가격. 3위입니다. 투코비 오토플렉스 자동 연필깎이가 놀라운 할인으로 52%나 저렴해진 가격에 훌륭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과 편리함을 갖춘 이 제품을 32,500원에 만나보세요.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투코비 무선 청소기로 책상 위 먼지를 깔끔하게, 강력한 흡입력의 충전식이라 편리해요. 48% 할인된 가격 14,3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부모님을 위한 코비 휴대용 효도 라디오가 놀라운 가격으로 39% 할인을 통해 20,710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한 사용과 혼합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랑하는 분들께